예, 안녕하십니까? 23년도 2회차 인간공학 기사 실기문제 풀이 강의를 맡은 강사 양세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2회차 실기문제 1번 문제 한번 보시겠습니다. 페일세이프의 사례를 고르시오라고 되어 있는데요. 보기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기역부터 미음까지에 대한 보기가 나와 있는데요. 기역은 자동차의 후방 카메라가 설치된 차량. 애매합니다. 니은, 엔진을 두 개 장착한 비행기. 그렇죠? 디귿, 자동차의 스페어 타이어. 리을, 넘어졌을 때 자동으로 꺼지는 난로. 미음, 뚜껑을 누르고 돌려야 열리는 약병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페일세이프는 이게 뭔가 장치가 하나가 고장 나더라도 안전한 방향으로 작동될 수 있도록 하는 것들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풀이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고장이 발생한 경우라도 그 피해가 확대되지 않고 단순 고장으로 한시적으로 운영이 되며 안전을 확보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시스템의 일부에 고장이 발생하더라도 안전한 가동이 자동적으로 취해질 수 있는 구조이고, 설계 방식으로는 다경로 중복 구조, 교대 구조 등이 있습니다. 페일세이프의 사례로는 니은과 디귿이 되겠고요. 니은은 엔진을 두 대 장착을 해서 한 개 엔진이 고장 나더라도 다른 여유분의 엔진으로 구동될 수 있는 경우가 되겠고요. 교대 구조의 개념으로는 자동차에 스페어 타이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운행 중에 타이어가 하나가 펑크가 나더라도 바로 교체해서 쓸 수 있는 이러한 개념으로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니은과 디귿이 페일세이프의 사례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2번입니다. 제조물 책임법에서 제조물의 종류에 대한 정의를, 제조물 결함에 대한 종류와 정의를 쓰시오라고 되어 있는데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제조상의 결함. 제품의 제조 과정에서 발생하는 결함으로 원래 도면이나 제조 방법대로 제품이 제조되지 않았을 때 해당하는 것들이 되겠고요. 두 번째, 설계상의 결함입니다.
제품의 설계가 그 자체 내재하는 결함으로 설계대로 제품이 만들어졌다 하더라도 결함으로 판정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지시 경고상의 결함으로 제품의 설계와 제조되는 과정에서 아무런 결함이 없다 하더라도 소비자가 사용상의 부주의, 부적당한 사용으로 발생할 수 있는 위험에 대비해서 적절한 사용 및 방법 또는 경고가 포함되어 있지 않을 때, 그러니까 이 제품을 사용함에 있어서 주의사항이나 경고사항 같은 것들을 이 제품이 잘 보이는 곳에, 제 소비자가 잘 볼 수 있는 곳에 부착되어서 알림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을 경우에 이게 이제 제조물 해당 결함 종류에 해당이 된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3번입니다. RWL과 LI 들기지수를 구하고 조치 방법에 대해서 기술하시오라고 나와 있습니다. RWL은 권장 무게 한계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LI는 들기 지수입니다. 조치 수준을 설명하라고 나와 있는데요. 작업물의 무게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HM 수평거리, VM 수직거리, DM 거리 계수, 그 다음에 AM 비대칭성 계수, 빈도 계수, FM, CM 결합 계수입니다. 풀이는 1번의 풀이는 권장 무게 한계는 LC 상수죠. 들기 계수의 상수 23을 수평, 수직, 거리, 비대칭성, 빈도, 결합 계수를 각각의 값을 싹 곱했을 경우에 나오는 값을 얘기를 하는데요. 6.37kg이 나왔습니다. LI 들기 지수는 작업물의 무게, 아까 작업물의 무게가 8kg였습니다. 8kg를 RWL 권장 무게 한계 6.37로 나누게 되면은 1.26이 나오는데, 조치 수준은 LI 들기 지수가 그렇죠? 1보다 크기 때문에 이 작업은 허리에 신체적 부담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들기 지수가 1 이하가 되도록 작업을 설계 혹은 재설계할 필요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